Hello everyone. 영어농쌤입니다. 자, 선생님 영어과외 맛보기로 제가 잠깐 찍어드릴게요. 금방 쌤이 이제 어, 비상의 high school 공통영어 Common English one을 이게 이제 새 교과서예요. 그래서 이거의 일과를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줌 수업으로 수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 직독하는 법을 어, 초등이나 중등이나 고등이나 다 똑같아요. 그래서 어휘가 깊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장을 알아야 하니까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과가 어, 이제 어, 우리가 유닛 일에서 일과가 뭐냐면 어, a school year, 이제 학교 학년인데요. 자, 본문을 보면은 바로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letters from recent graduate 해서 편지인데 어디냐면 어, 최근 graduate 졸업생들로부터 온 편지랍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수업을 어떻게 했냐면 어, 여기에 보면 vocabulary preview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단어가 바로 어, progress였어요. progress. 그래서 progress라는 것은 발전 진보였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보면 keep a diary 하면 마찬가지로 일기를 써. To track your progress. 추적하기 위해서 너의 발전 진보를 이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발음은 anxious예요. anxious는 걱정하는, 염려하는 이런 뜻으로서 she is anxious about 요런 거를 하나로 기억을 하면 돼요. Her son's health. 그래서 그녀는 그녀의 아들의 건강을 걱정하고 있다. 이런 말이고요. influence는 영향. 그래서 my teacher has had a lasting influence on me. 그러면 동사의 밑줄 똑같이 찌죠. 그리고 목적어에서 끊어주는 거 똑같죠. 그래서 my teacher가 지속적인, 여기서 lasting이 이제 어, 마지막 이런 뜻이 아니라 지속하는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인 영향을 나에게 가져와 오고 있다. 이러면 되고 consequence는 결과랍니다. 그래서 climate change is the consequence of human action 해서 기후 변화는 어, 결과야. 뭐냐면 인간 활동에. 네, in comparison 비교해서 my shoes are small 내 신발 작아 in comparison with my father's 그래서 어, 내 아빠의 것, 그러니까 아빠의 신발과 비교해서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어, 지금 어, 여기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면 바로 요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본문을 읽고 들으면서 바로 해석이 되게끔 하셔야 돼요. 그래서 Welcome to a new season of High School Magazine 하면 이게 동사죠. 환영해. 새로운 어, 시즌, 시즌에 이렇게요. 뭐냐면 어, of 들어갔죠. High School Magazine에. 그러면 이렇게 대문자 썼잖아요. 그럼 고등학교 잡지에 계절에 new season에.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 From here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 어, 지금 여기가 끝나는 게 여기까지, 아니 여기까지예요. 그럼 문장이 이렇게 하나, 둘, 세 줄이 한 문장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콤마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동사가 없는 이건 구란 말이에요. 그래서 to부정사에서 to start off the uh, to start off the new school year uh, on the right foot 이렇게 읽어주면 시작하기 위해서예요. 새로운 학년을, 새 학기죠. On the right foot 하면 오른쪽 발, 그러니까 좋게, 이렇게 좋게 시작하기 위해서 we asked, 요 ask가 홍쌤의 오형식 오 종 세트의 다섯 번째야. 그래서 우리는 물어봤어요, 질문했어요 하고 고등학생이 되면 목적어가 some of our recent graduates 하고 이렇게 길 뿐이에요. 그래서 목적어에서 끊어주고 동사가 오면 ask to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질문했어, 요청했어. Some of our recent graduates. 최근 졸업생 몇몇들에게 give, 다 주라고 이런 말이죠. 얘는 사형식 동사잖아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us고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조언들을, 어떤 조언들? On how to succeed. 어떻게 성공하는지, 어디? In the coming year. 다가오는 해 and beyond. 그 다음에 해도 어떻게 하는지. 바로 이게, 자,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음, on the right foot, 좋게 적절하게. 그리고 이게 시험인 거예요. ask 다음에 to. 그래서 시험엔 ask 한 다음에 give를 알맞게 쓰는 거. 요런 게 나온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또 새로운 것도 아니고요. 이제 여기 동격의 of 뭐 전치사 다음에 들어가고 요런 문법이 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내용에서 어, 그 다음에 제목이 이제 compare. 그래서 compare 다음에 to 이렇게 비교하는 거. 이런 게 이제 어법 문제로 나오는 거랍니다. 그래서 <laughs> 영어과외가 이렇게 빛의 속도로 홍쌤이 지나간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have a nice day. Bye bye. 홍쌤 많이 사랑해 주세요.